자, 요 함수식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냐면 이 x한테 x 플러스 1 한번 대입해 볼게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니까 내가 x에 대한 어떤 식이든 쓸 수 있습니다. 뭐 2를 넣어도 성립하고 3을 넣어도 성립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내가 x 더하기 1을 쓰면은 앞에 거는 x가 되고 여기는 x 플러스 4 이렇게 성립을 한다 이런 얘기다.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게 무슨 함수란 얘기야?
주기요.
옳지. 이게 만약에 최소의 양수값이라면 4가 그대로 주기가 되는 거고요. 나이에서 지금 길이가 딱 4인 그 범위 안에서 fx가 sin 파이 x가 그러면 돼요. 그럼 sin 파이 x 같은 경우는 얘는 주기가 2파이 나누기 파이 하면은 2니까 아마 주기 자체는 2가 됐을 겁니다. 자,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이 4분의 61이라는 값을 요걸 이용해서 좀 줄여볼게요. 줄여서 이 범위 안에 나올 수 있도록 먼저 만드는 겁니다. 자, 4분의 61이라는 값인데, 자, 4라는 거는 4분의 몇이에요? 4분의 4지? 그러면 61 안에 4가 몇 개 들어가는지 좀 생각해 보는 거야. 몇 개 들어가 있게?
15.
15개 하면 몇 개 남는 거야?
한 개.
한 개 남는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러면은 F4분의 61이라는 거는 4분의 왜 4라 했어 내가? 몰라. 이거 왜 됐대? 16이 몇 개 들어가 있는 거야? 몇 개?
세 개.
3개야. 그러면은 48이가
13개 남아요.
13개? 어? 다시 다시 16이 몇 개 들어가 있는 거야? 몇 개?
16 곱하기 3 하면 48 아니에요?
그거밖에 안 들어가나?
16 곱하기 4 하면
그러니까 몇이야? <laughs> 몇이야?
13.
13개 남다고. 아, 자, 그럼 3 더하기 13이 돼가지고 요게 주기기 때문에 이건 그냥 날아가는 거다, 그죠? 그럼 남는 게 뭐랑 똑같은 거냐면 4분의 13이랑 똑같은 거고, 아, 그러면 4까지 올라가자. 저게 마이너스까지 되기 때문에 그럼 마이너스 몇이라고 하면 돼? 3이라고 하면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은 F4분의 61을 16 곱하기 4 마이너스 3을 해서 얘네를 날리겠습니다. 얘네 날려주면은 F 마이너스 4분의 3만 남는 건 거고, 이 무슨 얘기하는지 알겠어요? 4만큼 더해져 갔을 때 계속 똑같은 거니까 x 플러스 뭐 8이랑 똑같고 계속 똑같은 거 아니야. 그 같은 값들끼리 전부 다 내려와서 얘만 남긴 겁니다. 이게 4의 배수들이니까 얘는 버리고, 그럼 얘는 지금 집어넣어주면은 이 마이너스 4분의 3은 이 x 정의역 안에 들어가는 값 아니야. 그거를 이제 대입할 수 있는 거니까 sin 마이너스 4분의 3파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그죠? 얘 같은 경우는 기함수니까 이 마이너스를 앞으로 좀 빼내줄게요. 그러면 기함수는 얘 부호 바꾸면서 앞에 마이너스를 빼면 될 거고, 4분의 3파이라는 거는 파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얼마큼 빠진 거야?
3.
4분의 파이만큼 빠진 거죠. 그럼 얘 안 바뀌는 거고, 얘 몇 사분면각이야?
2
2사분면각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사인 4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사인 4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이렇게 구해지는 건 거죠. 한번 다시 해보시고 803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점에서 수직으로 만나는 두 직선 y는 ax는 와 y는 bx가 x축의 양의 부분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각각 알파, 베타라 할 때 다음 중 코사인 알파와 같은 것은? 자, 잘 보세요. 얘 지금 어떻게 써먹어야 되냐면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지금 얘네가 이루고 있는 각이 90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베타에서 알파를 어떻게 하면은 몇 도가 나온다는 거야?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은 딱 90도가 나오는데 그게 2분의 파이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럼 여기서 코사인 알파와 항상 같은 것은 코사인 알파를 그럼 내가 표현을 해주면은 요 식에서 알파를 다르게 표현을 해볼게요. 알파는 베타 마이너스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야?
2
옳지. 2분의 파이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자, 그럼 내가 코사인 여기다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플러스 베타 이렇게 쓸게요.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근데 우리가 각변환을 할 수 있을 때는 얘가 그냥 2분의 파이여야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좀 부호를 바꾸겠습니다. 코사인은 우함수야, 기함수야?
1
우함수죠. 우함수는 내가 안에 있는 요 x에 해당하는 이 애를 부호를 바꿀 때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상관없어요. 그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베타가 될 거고 얘는 바뀌는 거야, 안 바뀌는 거야?
1
바뀌는 거죠. 그래서 사인 베타가 됐을 거고요. 이게 몇 사분면각이야?
1
1사분면이라서 코사인은 양수니까 그냥 사인 베타가 같아지는 건 거죠. 그래서 코사인 알파와 같은 값을 물어보면은 사인 베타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지. 다시 해보시고 804번. 자, y는 절대값 코사인 x 더하기 2분의 절대값 코사인 x 마이너스 3. 얘는 절대값 코사인 x가 같은 꼴이니까 반복되고 있으니까 이거 통째로 그냥 t라고 치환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 t의 범위가 중요한데 코사인 값이니까 원래 코사인 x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인 거 아니야. 그걸 절대값 먹여버리면 몇보다 크거나 같다 해야 돼?
1 0
0보다 크거나 같고 최대값이 몇인 거죠?
1
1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저 함수가 y는 t 플러스 2분의 t 마이너스 3이 됐을 거고 얘는 유리함수고 우리가 그릴 수 있죠. 점근선이 t는 몇이랑?
마이너스
옳지. t는 마이너스 2랑 그 다음에 y 점근선은 몇인 거야?
1
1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자, 0 집어넣으면 몇이야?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그럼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뭐 가겠죠.
3
근데 저긴 굳이 안 그릴게요. 자, 0 넣었을 때 일단 몇인지 보자. 0 넣었을 때 아까 몇이었어?
마이너스 2분의 3
옳지. 자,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몇이게요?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럼 1, 마이너스 3분의 2다. 그럼 0에서 1까지니까 사실 내 유리함수는 여기서 잘리는 거예요. 그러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나 다름없잖아. 치역이 이거라는 거는 제일 작은 값 A가 뭐냐면 마이너스 2분의 3인 거고 B는 제일 큰 값 Y 중에서 그럼 마이너스 3분의 뭔 거야? 여기 1 집어넣었을 때 2 이렇게 되겠죠. 얘네 둘 곱하면 몇이다? 구할 수 있겠지. 자, 806번입니다. 806번. 요거 잘 보세요. 자, 이거는 위에다가 뭐라 쓸 건데 좀 파란 색깔 같은 볼펜, 색깔 있는 볼펜을 드시고, 자, 여기 삼각함수식과 함수와 여기 1차 다항식. 자, 이 방정식을 풀 때는요, 무조건 그래프를 이용해야 돼요. 왜냐면 얘는 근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뭐냐면 fx는 3sin 2분의 1 파이 x고 gx는 절대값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인데 방정식 fx는 마이너스 gx. 아이고. 자, 이게 뭐냐면 fx는 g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식을 쓰면 이 모양입니다. 3 sin 2분의 1 파이 x는 절대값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게 절대값이든 뭐든 어쨌든 1차 함수와 관련돼 있는 건데 여기다가 내가 뭐 우리가 2차 다항식 풀듯이 방정식 풀듯이 뭘 집어넣어서 이게 뭐 만족할 수 있도록 만든다는 거는 불가능해요. 뭐 어떻게 하라고, 이 사인 값 자체를 내가 뭐가 나올지 잘 모르는데 특수한 각에 대해서만 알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거랑 내가 얘랑 그 교점을 찾는다는 건 불가능입니다. 근데 나한테 실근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개수만 구하라는 거 아니야. 그냥 그래프를 두 개 따로 그려서 교점 개수가 몇 개 나온지 그것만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프를 그리셔서 푸셔야 됩니다. 자, 얘 한번 해볼게. 일단 맨 첫 번째 하셔야 되는 일은 뭔 거냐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요. 자, 이 사인의 최대값이 몇이지? 3이에요, 3. 앞에 3이 곱해지면서 여기 최대값이 3이 된 거고 최소값은 몇인 거야? 마이너스 3이 된 거죠. 자, 요게 중요합니다. 요 잘 표시하시고 그다음 주기가 바뀌었거든요. 자, 주기가 2파이에다가 이 x 앞에 곱해져 있는 거에 반비례가 될 거기 때문에 파이분의 2가 돼서 몇이 되는 거야? 4가 되겠네. 자, 그래프 그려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4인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여기 8이 되는 겁니다. 자, 저쪽도 좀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여기 마이너스 4인 거고 하나, 둘, 셋, 넷. 여기 마이너스 8 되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럼 여기서 절대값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라는 거는 저기 V자 함수고 얘의 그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인 거야?
1, 마이너스 2에서 이렇게 V자 모양이 만들어지는 형태죠. 자, 1이 어디 있는지 봅시다. 이게 4고요. 여기 반죽이니까 몇인 거야? 2고 4분의 1축이 몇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1이 되는 거지. 그럼 1, 마이너스 2면은 뭐 여기가 마이너스 3이니까 얘보다는 얘 조금 위에 오게 됐을 거고, 그 다음에 내가 뭘 구해야 되는 거냐면 일단 여기가 1이니까 1보다 큰 쪽의 식은 뭐가 되냐면 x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함수가 언제 y 값이 3이 되는지 찾는 거예요. x가 몇 들어가면은 3 대 6이죠. 자, 여기가 4고 여기가 8이니까 여기가 몇이게? 6이에요. 그러니까 6,3이라는 거는 여기를 지난다는 얘기인 건 거야. 그럼 여기가 꼭지점이고 1차 함수니까 이렇게 연결시키면 교점이 보이죠. 왜냐하면 이게 어차피 왔다 갔다 하는 애기 때문에 이 애랑 다시는 평생 못 만납니다. 자, 그 다음에 저쪽에서도 해볼게. 얘 같은 경우는 x가 1보다 작을 때 이게 음수로 나왔을 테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일 거고, 요게 3 나올 때는 x가 몇일 땐 거야? 마이너스 4일 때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4,3을 지나는 거니까 그래서 최소값을 구하는 건 거예요. 언제 마지막으로 저 최대값을 가진가. 그럼 이렇게 그어주면은 교점 개수 하나, 이 좌표는 우리 못 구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답이 되게 되는 건 거죠. 그래프를 그려서 꼭 해보셔야 되고. 자, 807번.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의 꼭지점이 직선 y는 2x 위에 있기 위한 모든 세타 값들의 합은. 자, 꼭지점. 자, 얘의 꼭지점 좀 찾아볼게요. 잘 보세요. x 마이너스 우리 이거 절반 제곱하잖아. 코사인 세타의 완전 제곱 이렇게 됐을 거고요. 얘의 제곱이 마이너스로 나올 건데 그럼 사인 제곱에다가 코사인 제곱이 더해지는 거나 마찬가지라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얘의 꼭지점 좌표는 몇 컴마 몇인 거예요? 코사인 세타 컴마 마이너스 1인 거죠. 여기에 y는 2x 위에 있고 싶으면은 얘를 여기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넣어주면은 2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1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건 거고, 코사인 세타는 뭐분의 뭐가 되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 자, 그럼 여기서 0에서 2파이까지 그려보면 되겠네. 잘 보세요. 자, 코사인 그래프 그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려질 거고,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지나는 애들이겠지? 그럼 요 좌표와 요 좌표의 합을 구해달라는 얘기 아니야, 어차피. 그럼 굳이 내가 구할 수 있지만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값은 특수각의 값이기 때문에 내가 구할 수 있지만 굳이 안 구해도 돼요. 여기가 2파이 아니야. 여기는 뭐가 돼? x는 파이가 되는데 이 코사인 그래프는 x는 파이에 대해서 선 대칭이 된다, 그죠? 그럼 2랑 2를 더해달랬는데 얘네 두 개 중점이 파이이기 때문에 두 개의 합이 얘의 두 배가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몇 파이가 돼야 되는 거야? 2파이가 답이다. 자, 808번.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 EI가 성립할 때 이 문제 엄청 자주 나와요. 잘 보세요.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금 얘가 그러면 x가 변수라는 건데 x에 대한 몇 차 부등식이게? 2차 부등식입니다. 2차 함수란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 2차 함수가 늘 x축보다 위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아니야. 그냥 판별식 문제라는 건 거죠. 그럼 얘는 판별식이 이 2차 함수 판별식 0보다 어떠면 되는 거야?
3
작기만 하면 그냥 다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4분의 d를 쓸게요. 이 x 앞에 지금 2가 있으니까. 4분의 d 써주면은 2가 니 혼자 계수가 돼서 사인 세타의 완전 제곱에다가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자, 여기다가 그냥 이걸 빼주면 되겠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 얘가 0보다 작다. 이것만 풀면 되는 거 아니야.
플러스 1도
그니까 그래가지고 얘 사인 제곱 세타를 우리는 어떻게 하지? 요거 풀려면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 됐을 거고 날라갔겠다, 그죠?
1 마이너스.
자, 이게 0보다 작다는 건데 1로 넘겨줄게요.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0보다 크다 됐을 거고 코사인 세타, 이 그래 안 보이면 그게 안 앉으면 안 돼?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에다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는 거고, 자, 코사인 세타가 이거는 몇보다 작거나 작거나 옳지. 코사인 세타 뭐보다 크다? 1보다 크다인데 이거는 근이 없어요. 코사인 값은 1보다 무조건 작거나 같기 때문에 1보다 큰 값이 아예 존재하진 않습니다. 나는 얘만 만족하는 걸 찾아주면 되는 거고 0에서 2분의 파이, 2파이까지 됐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자, 0은 어딨냐면 여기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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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요 사이를 얘기해달라는 겁니다. 이건 뭐 구하기 쉽죠. 여기 2분의 파이고 여기 2분의 3파이니까 그는 뭔 거냐면 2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세타가 2분의 3파이보다 작으면 x에 대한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저 꺼보자, 규진아.